Three all? 예.
잘한다, 둘 다.
어?
둘 다 잘한다.
둘 다 잘해? 잘하나?
예선전의 모습이 아니네. 예선, 상훈아! 지는 애들이 모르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저 뭔데? 홀로 치는 아이가? 어, 재밌네. 확실히 나가 방금 예전 치더라도 결정적일 때 실사만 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이런 샷은 진짜 엄청 좋다, 이거.
<laughs>
요즘 세상으로 안 나오는 샷들이 나온다.
어, 센스 보소. 아이고.
받아야지.
어, 어, 어.
어허, 어허.
와, 어렵다.
이다, 와.
와.
상훈아!
<laughs>
아, 지쳤다. 표정이. 지친 표정이네, 약간. 석호야! 지는 애들이 나와서 아, 샷.
아, 이렇게 잘 치냐.
잡았어. 까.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예전보다 너무 잘 치네. 예전에 상대가 너무 쉬워서 그랬나.
네. <laughs> 어우, 와, 저거 쳤으면, 씨. 바퀴발리로.
기가 막혔는데, 진짜.
어, 완전.
아, 석호 기죽지?
어?
아, 바로 기죽지? 와, 그 정도 컨트롤이 된다고? 어, 좋다.
와. 또 붙여야지.
와. 완전히. 와, 저, 진짜.
어. 야. 와.
상훈아!
지쳤다, 지쳤다. 석호가 딱 전략이 확실하네. 그냥 말려 죽이겠다는 생각이네.
아까, 아까 저기서 그런 얘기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자기는 공격도 잘 안 하고, 그냥,
확실히 딱 어, 그냥 자신이 있다. 그냥 말리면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다.
네.
상대가 뭘 치던.
또, 또 내가 꼬라 박는 거 봐가지고. <laughs> 자꾸 또 내가, 내가 또 꼬라 박는 거 봐가지고.
나?
<laughs> 야, 역시.
어, 그치. 저 상황에서는 이제 상훈이는 좀 더 공격적으로 해야지. 계속 랠리하면 어차피 안 되니까. 음, 해야지. 어쩔 수 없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확실히 근데 쓰리디 컨트롤은 상훈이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음, 엄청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어, 잘해, 지금.
어.
아,
드라이브만 이렇게 보면은 상훈이가 와.
아, 근데 석호 왜 이렇게 잘 받아? 정말 깔끔하게 받네. 왜 이렇게 잘 치는데. 아, 미친.
미쳤다, 너무 아까워.
아, 잘한다. 둘 다 왜 이렇게 잘해?
어, 석호 개 잘하네.
<laughs> 아이고.
우후!
아,
공표정 아니야? <laughs> 생각보다 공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몇 시야?
아, 구 점이 그래도?
구 점이야? 이 점 차야?
아, 와, 나 팔 점인 줄 알았다.
그니까.
이제.
구 점, 이 점 차면 진짜 모르네.
그러니까, 와, 나 완전 잘해.
전혀 뭐, 누가 이겨도.
어.
와, 저기서 크로스를, 와, 저렇게 깔끔하게.
와, good shot!
애들 잘하네.
석호 씨, 선수 하나. 모르네. 석호야! 석호야!
석호는 아직도 체력 남아서 그냥 뭐.
석호도 발이 아프다고 하던데, 어, 그, 뭐, 보대 타고 밥 먹고다고 하더라고.
그래? 발목 아프대? 아, 맞다. 얘 발목, 발목 이슈 있지?
어, 어. 근데, 전혀 없는 것 같네.
어, 진짜 근데 뭐 진짜 잘하네, 근데.
와, 뭔데?
와, <laughs> 럭키.
일 점.
일 점.
일 점 더.
미친. 아이고. 아이고. 어, 아, 럭키.
야!
와.
상훈아, 그거 내 건데. <laughs> 그거 내 기술인데, 삑사리. <laughs>
십이 십이다, 이제.
어.
동점이야.
바로 끝났네.
그니까 말이야.
바로 안 통하네.
음.
무조건 많이 뛰네. 어쩔 수 없다.
진짜.
아까부터 주사 뻔했네. 아, 지금부터. 와.
와, 뭐야.
거기 걸려가지고. 와, 좋아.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지지 같으면 지지 치라. 지지.
어, 그래도 동호인 대회라 조금 그래도 여유 주네. 원래 쥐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친해야지, 스타일인데.
어, 어. 피나거나 상대 선수가 뭐 때렸거나 뭐 그런 걸로 하는 그냥.
얼굴 때문으로 지금 힘들 텐데. 가마시지.
석호 쥐났습니다.
석호야, 이 점만 내라, 이 점만. 이 점만 내라. 그래. 재밌네, 경기. 첫번 때 좀 재밌는 것 같다.
어, 멋있어? 아, 너무 깔끔한 로브로.
상훈아! 졌다! 잘했다!
어. 와!
이상운 도라이다!
미친. 아, 진짜.
미쳤다!
아.
아니, 왜 이러노?
뭐야, 볼트야! <laughs> 볼트로 끝났어. 개 귀여워. 아. 십오, 십삼.
상훈아! 그렇지, 그래. 그거지!